이번 시간에는 우리 멀티미디어 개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미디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멀티라는 말이랑 미디어라는 말 이 두 가지를 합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멀티미디어가 다중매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멀티미디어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매체를 합쳤다. 그때 이제 멀티미디어에는 텍스트도 있고요, 그래픽도 있고, 사운드도 있고, 동영상도 있고, 애니메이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매체 있죠. 이런 것들을 디지털 데이터로 하나로 이제 통합해서 만들어 놓은 게 우리 멀티미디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냥 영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영화에는 자막 들어가죠. 자막이 이제 텍스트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씨지 같은 거, 이제 그래픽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운드도 들어가고, 영상, 동영상도 들어가고, 애니메이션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전부 다 복합적으로 다 들어있잖아요. 그죠? 그런 영화 같은 것들을 우리가 멀티미디어라고 하더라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용량이 커요. 여러 가지를 다 합쳐놨기 때문에 용량이 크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저장할 때는 압축을 해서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압축해서 저장할 때 이제 하드디스크가 됐든 우리가 씨디롬이 됐든 디브이디가 됐든 이런 저장 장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저장을 하죠. 그래서 이런 멀티미디어 데이터는 다양한 하드웨어, 다양한 소프트웨어 그런 환경에서 생성되고 처리되고 전송되고 이용이 되기 때문에 표준이 필요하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가상현실이 됐든 전자출판이 됐든 화상회의가 됐든 방송이 됐든 교육이 됐든 의료가 됐든 이런 사회 전 분야에서 전부 다 활용되는 게 우리 멀티미디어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멀티미디어 개요가 시험 문제에 자주 나와요. 이 개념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자주 나오니까 이것들은 꼭 숙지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